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아, 선생님들 지금 다음 주에 다가오는 할로윈 수업 준비하시려고 많이 바쁘시죠? 어, 저는 벌써 준비 다 했습니다. 어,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 올해 제가 준비한 할로윈 수업 교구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 만들었습니다. 우선 저는 올해 어, 총 세 개를 만들었어요. 어, 우선 첫 번째 여기 보여주는 Zombie Eyeball Toss Game 할 거고요. 요 뒤에 따다단 이거 뭘까요? 피냐타예요. Pinata. 예, 아, 여기 안에 사탕 집어넣고 터트리는 할로윈 pinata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화면에 보이나요? 아, 다 안 보여지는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아, 이, 여기 구멍으로 볼 넣는 ball tossing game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요 볼을 여기다가 슝 던지면 이렇게 들어가는 게임. 자, 자세히 만들어 놓은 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음, Zombie Eyeball Toss Game이에요. 어, 이거 보시면, 오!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하셨던 거죠. 자, 이거는 정말 쉽게 만들었어요. 다이소에 가면 다 있는 거예요. 그죠? 다이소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다이소 바스켓 샀고요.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요 그림하고 어, 글씨는 제가 프린트해서 코팅한 거고요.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 그림 자료도 어, 천 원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사탕, 뭐, 사탕 홀더? 뭐 그런 거 같은 거예요. 네, 그냥 여기다 이렇게 붙였어요. 그래서 총 얼마죠? 한 대략 단가가 오천 원, 육천 원, 한 칠천 원? 보드까지 해서 음, 정말 저렴하고 금방 만들 수 있는, 음, 글루건 가지고 붙이기만 하는, 어, eyeball toss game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eyeball이라고 하는데, 자, 요거는 탁구공이에요. 탁구공에 저희 남편이 이렇게 정성 들여서, 어, eyeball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어, 아이들한테 이, 음, eyeball을 세 개를 줄 거예요. 인당 세 개를 줘서 여기다 슝 하고 넣는 거죠. 던지는 거죠. 자, 던져서 던진 개수만큼 사탕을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 세 개 이상 못 가져가게 Zombie Eyeball Toss Game. 자, 이거 설명해 드렸고요. 자, 그 다음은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이거예요. 음. 자, 이거 화면에 다 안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 다 나오네. 오, 다 나오네요. 그죠? 자, 이거는 어, 그 줄리엣 홈, 줄리엣 홈이라는 제가 그 카페하고 어, 거기에서 교구를 좀 많이 사는데 그 선생님이 아주 잘 만드시더라고요. 그 펠트로 프린트해서 파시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만들기 힘드시면 거기 가시면 되고 저는 좀 만들었어요. 아, 우선은 이렇게 여기 보면은 일, 이, 삼 숫자가 있죠. 뭔지 아시겠죠? 자, 여기에다가 공을 던져서 거기 들어가는 숫자만큼 사탕을 받는 ball toss, ball toss 게임입니다. 자, 볼은 원래 저는 어, 작년에 갔더니 이렇게 호박으로 된 불 들어오는 호박 젤리 공이 있었는데 올해는 없더라고요. 없어서 제가 오늘 알파문구 가서 산 공이에요. 불 들어오죠. 오, 오. 이거 불 들어오는 거를 아이들한테 어, 공을 던지게 해서 슝 던지게 해서 삼에 들어가면 사탕 세 개, 이에 들어가면 사탕 두 개, 슝. 그 다음에 어, 일에 들어가면 사탕 한 개. 근데 이게 제일 어려워요. 아이들이 여기 제일 많이 가져갈 것 같아요. 자, ball toss game 두 번째 설명해 드렸고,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피냐타를 터뜨릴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뭐죠? 어, 알파문구 가면 이렇게 그 종이 상자 박스가 팔더라고요. 그거를 박스를 파는 게 아니고 종이 상자 이렇게 보드 사이즈로 팔아서 one 해가지고 이렇게 글루건으로 붙인 다음에 음, 이렇게 화살줄을 붙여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어, 할로윈 호박 피냐타 만들어서 피냐타 터트리기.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올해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 준비한 할로윈 수업 교구 보여드렸습니다. 선생님도 힘내셔서 열심히 만들어 보세요. 즐거운 할로윈 되세요. Happy Halloween! Bye!